다음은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사용자 정의에 의해서 세팅된 캐릭터의 모션 캡처 데이터를 대입할 수 있는 custom rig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의 Human IK 세팅을 위해서 Skeleton, Human IK, Character Control Rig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할 작업은 Skeleton Definition입니다. Skeleton Definition을 위해서 원하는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뼈를 선택을 해서 각각 입력을 시켜줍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template을 이용해서 빠르고 쉽게 rig 작업, definition 작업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 Definition 작업이 완료된 상태에서 다음은 custom rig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Custom rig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 아이콘 모양 definition 가서 스케, custom rig를 선택을 합니다. 이 항목에서 할 일은 사용자 정의로 만들어진 이 컨트롤러들과 custom rig를 각각 연결시켜주는 작업입니다. 원하는 항목을 선택을 하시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 버튼 Assign Selected Effect를 선-, 각각 선택을 하여 대입을 시켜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을 template을 제가 만들어 놓은 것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게 제대로 연결이 됐는지 시험 삼아 effector들을 클릭을 해보면은 각각 해당된 컨트롤러들이 선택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세팅이 완료된 custom rig에 mocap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 제가 마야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바이저에 가서 mocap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custom rig와 mocap 데이터의 연결은 전 시간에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소스라는 항목에 가시게 되면은 화면상에 있는 모든 mocap 데이터의 리스트가, 나오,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 원하는 리스트를 선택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캐릭터가 모션 캡처 데이터와 같이 연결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은 정확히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애니메이션이 대략 한 사십 프레임에서 끝나기 때문에 time range를 사십으로 설정을 하고, 애니메이션 작업을 위해서 잠시 캐릭터를, 어, 옆으로 이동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컨트롤러에 가서 Human IK 컨트롤을 이용하여 애니메이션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의 팔의 애니메이션을 보다 모션 캡처에 가깝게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각각의 있는 IK Blend Translate과 Rotate 값을 각각 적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late과 Rotate 값을 설정을 해주게 되면은 팔의 모양은 모션 캡처 데이터와 유사하게 가겠지만은 몸이 부자연스러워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걸 잡아주기 위해서 아이케이 풀을 이용해서 각각 몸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끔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해보면은 지금 현재 캐릭터 손이 땅 아래로 파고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것을 수정해주기 위해서 Human 아이케이 옵션으로 간 다음 Edit의 Definition 중간에 보시면은 Edit Property가 있습니다. 이 항목에 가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Floor Contact의 핸, 손이 지금 현재 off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거를 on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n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팔이 땅을 더 이상 파고들지 않게끔 설정을 해주는데, 지금 현재 땅의 위치가 모델에 있는 땅의 위치보다도 상당히 아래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도 땅 속으로 팔이 파고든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올려주기 위해서 두 번째 옵션인 Hand Bottom to Wrist를 적당한 높이로 끌어올려 팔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작업한 애니메이션을 bake하여 최종적으로 애니메이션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컨트롤러로 가 Human 아이케이 옵션에서 Bake, Bake to Control Rig를 통하여 애니메이션을 bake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bake가 된 상태에서는 더 이상 모션 캡처 데이터를 영향을 받지 않겠죠. 애니메이션을 수정하기 위해서 그래프 에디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에디터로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 모션 캡처 데이터가 모든 프레임에 키를 생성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스피드를 조절한다는 것은 거의 어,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수정하기가 힘든 상태입니다. 이번 이천십삼 버전 마야 맥스 Softimage MotionBuilder에는 이러한 애니메이션들을 쉽게 여러분들이 수정할 수 있게 Retime Tool이라는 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애니메이션이 포함되어 있는 모든 컨트롤러를 선택하고 애니, 에디터 창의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Retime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활성화를 시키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구간을 더, 더블 클릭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Retime Tool이라는 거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Retime Tool을 통해서 애니메이션을 보다 빠르게, 보다 느리게 자유자재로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특정 구간을 lock을 걸고 싶을 때에는 상단에 있는 화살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 lock을 시켜주시면은 lock 걸린 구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애니메이션을 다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야 이천십삼에서 보다 강력해진 Human 아이케이였습니다.